네, 안녕하세요. 지영나입니다. 오늘은 이거 미역국 DIY를 만들어 볼게요. 네, 창문 닫고 왔고요. <clears throat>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있고요. 한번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볼게요. 미역국 DIY고요. 섞을 것, 섞을 판 있고요. <clears throat> 미역 토핑, 고기 토핑 있고 연두색 이거 물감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릇 있고, 그 다음에 전 레진이 없기 때문에 이거 유광 바니쉬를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치우고 먼저 섞을 판에 이거 섞을 것을 떼주세요. 그 다음에 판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유광 바니쉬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물이기 때문에 잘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예전에 떡볶이 DIY 만들었던 거 말고 여기다가 만들어야 되겠어요. 아닌데? 이거 그럼 너무 셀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빨간색 종이에다가 하겠습니다. 두꺼워요. 먼저 이거 유광 바니쉬를, 아니다. 이거를 잠시만요. 이거를 물풀로 하겠습니다. 유광 바니쉬는 마지막에 칠해줄게요. 먼저 물풀, 아모스 물풀이고요. 물풀 한 요 정도 짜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 연두색을, 아이고 어떻게 샌다. 큰일이야. 이걸로 막아놓을게요. 먼저 연두색을 여기다가, 와, 목이 좀 아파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조금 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잘 섞어줘요. 이거를 조금 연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니까 이건 닫고 한 요 정도 해주시고 여기다가, 아니야, 이거 치우면 안 되겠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라. 토핑을 넣어줍니다. 넣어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넣어줍니다. 이거를 몽땅 다 넣어줘요. 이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아! 손에 묻었다. 어떡하지? 미역국 여기다가 해놓고 섞어줍니다. 잘 섞어줘요. 이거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그릇에다가 담아줍니다. 이게 이렇게 보기에는 진짜 이상하고 완전 못한다 할 정도로 진짜 이상하긴 한데 은근 괜찮아요. 실제로 보면 오, 괜찮다 싶기도 해요. 그림에서는 이상한데 보면 괜찮나요? 아마도? 좀 저는 건더기가 많은 미역국으로 하겠습니다. 미역국 저 실제로 되게 좋아하는데 전 건더기를 되게 많이 먹거든요. 미역국에 건더기가 좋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미역국이 우와 완성이에요. 근데 너무 밑으로 됐으니까 토핑을 좀 위로 이런 식으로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조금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위에다가 <clears throat> 뿌려줘야 될 듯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막 뿌려줘요. 이렇게 막 해주세요. 그다음에 이거를 위에다가 으아! 손에 묻었다. 이렇게 해서 묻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묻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 완전 맛있게 생긴 미역국 DIY가 미역국이 완성됩니다. 이거 말리신 다음에, 네, 이거 말리신 다음에 유광 바니쉬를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태까지 지영남이었습니다. 안녕.